오늘의 앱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에픽스토어입니다. 보타니큘라 무료 배포. 머시나리움과 사모로스트의 제작자들이 만든 유머가 가득한 어드벤처 게임 보타니큘라를 에픽스토어에서 무료 배포 중입니다. 스텔라 블레이드 레딧입니다. 우리들의 GOAT 김형태, 한국 50대 부호 반열에 오르다. 포브스의 기사를 인용한 포스트입니다. 지난 7월 온라인 게임 개발사 시프트업의 3억 2천만 달러 규모 기업 공개는 2024년 한국에서 두 번째로 큰 상장으로 기록되며 창업자이자 대표인 김형태를 억만장자 대열에 합류시켰습니다. 이후 텐센트가 투자한 시프트업의 주가가 3분의 1 이상 하락하며 김 대표의 순자산은 7억 2,500만 달러로 감소했지만 이 역시 그가 한국 부호 순위에 처음으로 이름을 올리기에 충분한 액수였습니다. 과거 비디오 게임 아티스트였던 김형태 대표는 역시 한국 부호 명단에 오른 김택진 대표의 NC소프트에서 8년간 근무하며 히트작 블레이드 앤 소울 디자인에 참여했습니다. 그는 2013년 시프트업을 설립하고 9년 뒤 애니메이션 스타일 그래픽의 3인칭 슈터 RPG 승리의 여신 니케라는 자체 개발 블록버스터 게임을 선보였습니다. 또 다른 글로벌 히트작은 스텔라 블레이드입니다. 작년에 출시된 이 게임은 게임 리뷰 집계 사이트 메타크리틱에서 플스5 게임 중 역대 최고 유저 평점 9.2점을 기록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2024년 시프트업의 매출은 전년 대비 3분의 1 증가한 2,240억 원을 기록했으며 순이익은 39% 증가한 1,480억 원에 달했습니다. 다음 목표는 이미 500만 명 이상이 사전 등록한 승리의 여신 니케의 중국 버전 출시라네요. 이 소식을 토론한 스텔라 블레이드 레딧 베스트 댓글로는 형태가 니케 같은 모바일 게임보다 싱글 플레이어 콘솔 게임이 수익성이 훨씬 낫다는 걸 알면서도 순전히 열정 하나로 스텔라 블레이드를 만들기로 했다는 게 정말 미쳤다고 말했습니다. 단순히 돈을 더 벌고 싶었다면 다른 모바일 라이브 서비스 게임을 만드는 게 훨씬 효율적인 투자였을 텐데 그는 더 특별한 게임을 만들고 싶어 했고 결국 해냈습니다. 이런 점 때문에 정말 존경스럽다네요. 유저 PH는 이제 시프트업이 스텔라 블레이드와 곧 출시될 프로젝트 위치스를 통해 싱글 플레이어 게임계의 triple A 강자로 발돋움하는 걸 지켜보자고 말했습니다. 이 스튜디오에 대한 믿음이 큽니다. 미래가 정말 밝죠. 스텔라 블레이드 덕분에 내가 새로 가장 좋아하는 스튜디오 중 하나가 됐다네요. 유저 큐리는 동감이라며 팬들의 의견에 귀 기울이고 거의 즉각적으로 반영해주는 모습이 정말 신선하고 앞으로도 이런 자세를 잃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리얼은 스텔라 블레이드는 정말 특별한 게임이라며 사이버펑크 장르의 로봇 소녀라는 하위 장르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작품이라고 말했습니다. 유저 신호는 그리고 우리는 그가 부호순위 30위 안에 들도록 힘을 보탤 거라고 말했습니다.
더 게이머입니다. 심즈4 출시 때를 기억하라. 인조이 팬들 게임에 기회를 주자고 목소리 높이다. 발더스 게이트 3 앞서 해보기 때를 보라. 라이프 시뮬처럼 게임 수가 많지 않은 장르에서는 신작 게임과 수십 년간 시장을 거의 독점해온 심즈를 비교하는 건 피할 수 없는 일입니다. 특히 인조이의 김형준 디렉터가 직접 새로운 life simul 게임으로 심즈의 아성에 도전하는 것이 목표라고 공언했기 때문에 이러한 비교는 더욱 불가피했습니다. 이는 그가 게임 개발을 시작하기 전 아들과 한 약속이기도 했죠. 안타깝게도 최근 심즈4와 인조이 간의 비교는 점점 더 과열되는 양상입니다. 두 게임을 함께 즐기는 유저들이 많은데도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점차 편가르기 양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심즈4에 실망한 인조이 유저와 인조이를 심즈4의 아류작 정도로 여기는 심즈4 유저들이 두 게임에 대해 이야기할 때 종종 의견 충돌을 보입니다. 레딧 유저 두저리는 한 포스트를 통해 심즈4는 출시된 지 11년이나 되었고 처음 나왔을 때는 모두에게 혹평을 받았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반면 인조이는 앞서 해보기로 출시된 지 한 달도 채 되지 않았고 아직 완성된 게임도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 썼습니다. 심즈4가 처음 출시됐을 때 어땠는지 기억해보라. 수영장도 없고 조명도 엉망이고 정말 별로였지 않은가. 이제 우리에겐 인조이가 있다. 완벽하진 않지만 적어도 출시 당시 심즈4보다는 지금의 인조이가 더 낫다. 다만 나이트클럽과 바 그리고 기숙사 등이 있는 제대로 된 대학 부지만 좀 있었으면 좋겠다. 댓글 반응은 대체로 글쓴이의 의견에 동의하며 인조이 개발팀의 빠른 소통과 노력에 칭찬을 보내는 분위기입니다. 인조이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웃긴 건 이렇게 까는 문화가 바로 개발사들이 새로운 아이디어에 투자를 망설이는 이유라고 말했습니다. 유저 사도는 하지만 개발사는 게임을 더 좋게 만들기 위해 비판에 귀 기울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해보기 기간이야말로 사람들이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자유롭게 의견을 내놓을 최적의 시기니까요. 유저 주리는 지금까지 내가 본 인조이의 가장 큰 차별점은 개발진의 적극적인 소통이라고 말했습니다. 수십 년 된 시리즈라는 이름값에 기대 자기들이 고치기 귀찮은 걸 모더들이 해결해 주겠지라며 유저 불만을 외면하지 않는 거죠. 크래프톤이 앞서 해보기 이후에도 이런 소통 자세를 유지해 주길 바랍니다. 심즈는 항상 애정하는 게임이지만 요즘 팬덤이 좀 이상해진 것 같습니다. 게다가 EA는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던 시리즈 드래곤 에이지를 망쳐놨으니 망했으면 좋겠다네요. 유저 모리는 심즈4 출시 당시 상태는 현재 인조이에 대한 호불호와는 별개 문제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심즈4 출시 때 미완성에 부족한 점이 많다는 게 중론이었습니다. 그러니 인조이가 그때 심즈4보다 낫다고 해도 그게 인조이 자체의 완성도를 보장하는 건 아니라네요. 유저 스타는 맞다며 심즈4는 출시 때 부족했고 인조이도 아직 부족한 부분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나가 별로였다고 다른 하나가 저절로 좋은 게임이 되는 건 아니죠. 앞서 해보기 게임을 많이 해봤는데 그런 게임들과 비교해도 인조이는 가끔 데모 버전 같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물론 앞으로 게임이 어떻게 발전하고 진화할지 기대는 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단점을 감싸주듯이 옹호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게임 중에도 앞서 해보기로 시작한 것들이 있지만 그런 발전에는 수년, 심지어 수십 년이 걸리기도 하니까요. 유저 미스프는 정확히 봤다며 이 게임의 미래가 걱정되는 이유 중 하나가 일부 지지자들의 태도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모든 비판에 아직 앞서 해보기잖아 혹은 그래도 심즈4보다는 나아 라고만 받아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잠재력은 정말 엄청나다고 생각합니다. 개발팀이 큰 실수만 없다면 life simul 장르의 대표 게임 중 하나가 될 수도 있을 거라네요. 유저 미르타는 아직 앞서 해보기다 라는 말 자체는 실제로 타당한 생각이라고 말했습니다. 정식 출시 후에도 여전히 컨텐츠가 부족하다면 문제겠지만 대부분의 앞서 해보기 게임은 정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시작했습니다. 커벌 스페이스 프로그램이 다리 하나밖에 없었다거나 발더스 게이트 3는 나중에 대대적으로 개편된 첫 번째 챕터만 있었던 걸 생각해보길 바랍니다. 지금이 피드백을 주기에 아주 좋은 시기인 건 맞습니다. 기존 게임 플레이 요소가 만족스럽지 않다면 앞으로 몇 년 동안 얼마든지 완전히 뜯어고칠 여지가 있는 거죠. 이미 완성된 게임은 바꾸기가 훨씬 어렵다네요. 유저 위겟은 솔직히 이번이 생애 첫 앞서 해보기 게임인 사람들이 많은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앞서 해보기는 이게 일반적이고 심지어 예상되는 수준이니까요. 그걸 변명으로 여기는 사람들이 있다는 게 놀랍습니다. 말 그대로 아직 개발 초기 단계인 게임입니다. 그러니 버그도 많고 컨텐츠도 부족할 수밖에 없죠. 잘못된 부분도 있을 거고요. 개발팀은 피드백을 바탕으로 컨텐츠를 추가하고 게임 플레이를 개선해서 어느 정도 완성된 게임으로 만들어 나갈 겁니다. 그러니 건설적인 비판은 환영해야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지금 당장 게임의 컨텐츠나 기능이 부족한 걸 가지고 마치 큰 문제인 것처럼 호들갑 떨 필요는 없다네요. 유저 시크릿은 그런 이야기는 일부 플레이어들에게는 너무나 논리적인 이야기라고 말했습니다. 슬프게도 어떤 게임이든 팬덤의 일부는 타당한 비판에 대해서조차 게임을 맹목적으로 방어하려 들죠. 저희가 좋아하는 것이 비판받는 걸 견디지 못하는 겁니다. 어떤 경우에는 자신이 즐기는 제품이나 TV 프로그램 등에 자신의 정체성을 투영하기 때문이기도 하다네요.
유저 베리는 앞으로 달릴 댓글들로 빙고 게임하면 재밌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과 같은 댓글이 달릴 때마다 체크하면 됩니다. 심즈4는 이제 공짜인데? 심즈4는 모드랑 CC도 있잖아. 인조이를 2015년 심즈4랑 비교하면 안 되지. 10년 전인데 2025년 지금의 심즈4랑 비교해야지. 심즈4는 팩이 이렇게 많은데? 유저 플러드는 제일 화나는 건 심즈4가 공짜라고 말하는 사람들이라고 말했습니다. 거의 8에서 9년 지나서야 무료가 된 거고 심즈4를 제대로 즐기려면 필요한 다른 DLC들은 전부 20에서 40유로씩 내야 한다네요. 유저 킬레는 문제는 EA가 10년 넘게 life simul 장르를 독점하면서 사람들의 기대치를 완전히 망가뜨렸다는 거라고 말했습니다. 심즈4가 워낙 별로인 게임이다 보니 새로운 life simul 게임에서 아주 기본적인 요소만 봐도 완벽하다고 생각하고 건설적인 비판의 여지가 없다고 여기게 되는 거죠. 인조이는 앞서 해보기 단계고 바로 지금이 플레이어 피드백을 통해 퀄리티 높고 오래가며 유저 친화적인 게임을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물론 심즈4와 비교하면 인조이는 훌륭한 게임이죠. 하지만 심즈4보다 낫다는 건 그리 높은 기준이 아닙니다. 만약 인조이 개발진이 심즈4보다 조금 나은 수준의 플레이어들이 만족한다고 판단하면 딱 그만큼의 노력만 하게 될 거고 결국 최적화 엉망의 버그 투성이 비싼 DLC만 잔뜩 내놓는 또 다른 싸구려 게임이 될 뿐입니다. 요점은 인조이는 심즈4나 다른 신작 게임들의 낮은 기준이 아니라 인조이 자체의 기준으로 평가받아야 한다는 거라네요. 유저 미스는 바로 그거라며 나중에 파라라이브 나왔을 때 또 이딴 게 심즈 킬러냐 같은 말들 나올까봐 벌써부터 걱정이라고 말했습니다. life simul은 하나의 장르일 뿐이고 더 많은 게임이 이 시장에 등장하는 건 정말 환영할 일입니다. 선택지가 많아지는 건 좋은 일이니까요. 유저 셀레는 많은 사람이 심즈4에 단단히 되었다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심즈4는 게임 디자인 자체가 잘못되었어도 그냥 방치하고 다시는 손대지 않습니다. 버그 수정은 하겠지만 플레이어 피드백을 반영해서 시스템을 전면 개편하거나 재미없거나 문제가 있는 기존 시스템을 다시 들여다보는 법이 없죠. 예를 들어 하이스쿨 라이프의 소셜 버니, 겨울 이야기의 라이프 스타일, 아일랜드 라이프의 이너 같은 것들이요. 전부 근본적인 결함이 있고 플레이어들이 제대로 즐기려면 보완이 필요한 시스템인데도 고치지 않았습니다. 전혀 개선되지 않고 그냥 게임 내 군더더기로 남아있죠. 하지만 인조이는 적어도 지금은 DLC 내고 땡 식의 접근은 아닌 것 같습니다. 부족한 점을 고치고 시스템을 개선하고 유저들이 원하는 것을 추가하기 위해 피드백을 구하고 있으니까요. 지난 테스트 때부터 계속 그래왔고 적어도 앞서 해보기 기간 동안 어쩌면 게임 서비스 내내 그럴 수도 있겠죠. 당연히 불만 제기하고 피드백 주는 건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이 지금 보이는 시스템이 전부이고 더는 개선되지 않을 거라 단정하고 아예 게임 자체를 외면하고 있다는 점이 안타깝다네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러였습니다.